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진짜 많은 남성분들이 은근 궁금해하지만 쉽게 말 못하는 이야기 하나 들고 왔습니다. 나는 왜 40 넘었는데도 아침마다 어우 힘이 넘칠까? 네, 아침마다 말도 안 되게 강철처럼 일어나는 그 상황. 심지어 아파서 잠에서 깰 지경이면 이거 뭔가 이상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죠. 오늘은 41살 민수 씨의 가상사례를 통해 이 현상이 도대체 왜 일어나는 건지 웃기고도 진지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례 민수, 출근 전에 먼저 출발하는 그분. 민수는 올해 41살, 수도권 IT회사에서 근무 중인 진지한 워커홀릭. 직장에선 늘 정장을 빳빳하게 입고 후배들에게 시간이 돈이다 라며 꼰대력을 살짝 발휘하는 편. 그런데 아침만 되면 민수에겐 본능이 시간보다 먼저 온다. 알람보다 빠른 기상, 바로 강철의 깃발이 먼저 일어나는 것. 민수는 침대에서 일어나려다 고통에 찡그리며 말한다. 아이 또 이거야, 왜 이게 먼저 출근 준비를 해? 사실 민수는 요즘 연애도 없고 야식 대신 오트밀 먹고 술 대신 보이차 마시는 건강 루틴 중인데도 아침마다 풀옵션 발기로 하루를 시작한다. 심지어 어떤 날은 배 위에 올려놔도 흔들리지 않을 정도. 그는 걱정돼서 비뇨기과에 갔고 의사 선생님은 이렇게 말한다. 민수 씨, 그거 정상입니다. 아니, 오히려 아주 건강한 거예요. 왜냐고요? REM 수면 중 혈류 증가. 테스토스테론 분비량이 아침에 최고죠. 전립선이 살아있다는 증거. 즉 민수는 몸이 아직 전성기인 겁니다. 단지 여자친구가 없어서 출구가 막혀있을 뿐. 이제 민수는 아침마다 거울을 보며 말합니다. 넌 아직 죽지 않았다. 고작 41살이다. 가자. 오늘도 힘차게. 여러분, 아침마다 그렇게 단단하게 일어나신다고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건 당신의 건강한 생존 신호, 자연스러운 생리현상이에요. 특히 40대 이후에도 계속 아침 발기가 있다면 그건 남성 호르몬 상태, 혈관 건강, 전립선 기능이 괜찮다는 뜻이기도 하니까 오히려 자랑스럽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물론 너무 아프다거나 지속된다면 병원 가보셔야겠지만 민수처럼 괜히 부끄러워하거나 숨기지 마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깃발은 바람에 힘차게 펄럭이고 있습니까? 자신감 가지세요. 우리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선 남자는 왜 잠만 자면 이상한 꿈을 꿀까? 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